바울은 감옥에 갇혀있는 중에 이 빌립보서 편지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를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와 함께 기록했는데 이것을 옥중서신이라고 부릅니다. 이 서신은 주후 육십이 년경에 기록되어진 서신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두 번째 전도 여행 시 아시아 비루기아 땅으로 가고자 했을 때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바울에게 청하여 마게도냐로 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환상을 본 후 빌립보에 이르러 복음을 전하여 세워진 교회입니다. 빌립보는 그리스 북쪽에 있는 마게도냐의 한 도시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당시에 이 빌립보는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이 도시는 원래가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 되는 필립에 의해 재건된 도시이며 그 이름을 따서 빌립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점치는 일로 주인에게 이익을 주는 여종을 고쳐주었습니다. 그 여종의 주인은 여종의 점치는 능력으로 수입을 얻고 있었는데 이제 바울로 인해 그 수입이 끊겼다며 분노하여 바울을 당국에 고발했습니다. 그 여종의 주인은 바울이라는 자가 우리 지역에 돌아다니며 로마인들이 받을 수 없는 나쁜 풍속을 전함으로 당국은 단속해야 한다며 거짓 고발을 했습니다. 이에 퇴장 판결을 받고 매를 심히 많이 맞은 바울과 실라는 거의 기절하여 감옥에 던져졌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이 빌립보 감옥에서 정신을 차려 깨어났을 때 오히려 주와 복음 때문에 고난받아서 하늘의 상급이 올라가게 되었으니 기쁘다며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찬송에 감동을 받으셔서 옥터가 흔들리고 착고가 풀리고 옥문이 저절로 열리는 기적이 일어나게 했습니다. 이때 간수는 지키던 죄수가 다 도망친 줄 알고 어차피 죄수를 지키지 못한 죄로 참수당할 줄로 알고 스스로 자결하려 칼을 뽑았습니다. 그때 바울은 소리 지르며 우리가 도망가지 않았으니 자결하지 마시오 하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그 간수는 크게 감명을 받아 바울에게 무릎 꿇고 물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러자 바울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에 대해 남다른 사건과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많은 관심을 쏟았습니다. 또한 빌립보 교회에서도 바울의 복음 사역을 위해 기도와 물질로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빌립보서의 기록 목적은 빌립보 교회의 헌금에 대한 감사와 자신의 소식을 알리는 것과 에바브로 디도를 빌립보 교회에 천거하는 것 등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이 서신을 기록하는 주요한 목적은 아닙니다. 바울이 빌립보서를 기록하는 가장 본질적인 이유는 그들에게 권면을 하기 위함입니다. 왜냐 하니까 빌립보 교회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원수로 행하는 대적자들이 들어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가만히 들어온 그 대적들과 맞서 바울의 본을 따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빌립보 교회에 격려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빌립보 교회 안에는 분쟁과 분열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분쟁과 분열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 서신을 기록하여 그들이 하나 됨을 이루고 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로 하여금 빌립보서를 쓰게 한 본질적인 이유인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복음의 진보와 확장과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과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기뻐하는 것과 같이 빌립보 교회도 자신의 이러한 복음의 일에 참여한 것에 대해 감사하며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셨으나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아버지께 죽기까지 복종하신 섬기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와 같이 바울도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마땅히 가야 할 길을 가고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와 같이 빌립보 교회도 장차 올 영광에 참여하고자 한다면 고난도 기쁨으로 받는 교회가 되기를 기대했던 것입니다. 또한 빌립보서의 주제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시지만 자신을 낮추어 종의 형체를 입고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아버지께 복종하셨습니다. 그러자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님을 높이셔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신 주가 되게 하시고 하늘과 땅과 땅 아래 있는 모든 입술이 예수의 이름에 무릎을 꿇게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바울도 바로 예수님의 종으로서 예수님을 위해 자신이 이전에 가지고 있던 모든 유익과 기득권을 포기했는데 오히려 그것을 기쁨으로 여기고 찬송을 불렀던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위한 삶을 살 수 있다면 세상에서 귀하다고 하는 모든 좋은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세와 선택으로 인해 고난이 오고 역경을 겪는다고 하더라도 오로지 주인 되신 예수님을 기뻐하고 그를 위하여 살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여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오셔서 우리를 죄에서 건지기 위해 친히 낮은 자의 삶을 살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한 마음으로 서로 돌아보아 사랑하고 복음으로 하나 됨을 이루라고 권면하고 바울은 권하고 있습니다. 첫째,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서를 쓸 때 함께 동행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디모데였습니다. 디모데가 누구입니까? 바울이 복음으로 낳은 아들입니다. 바울이 믿음의 아들이라고 부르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그가 아들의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성장하여 바울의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에는 바울의 후계자가 되었습니다. 바울이 맨 마지막에 쓴 편지가 디모데후서입니다. 마지막에 썼다는 말은 죽음을 눈앞에 두고 썼다는 말입니다. 믿음의 아들이요, 동역자요, 후계자인 디모데에게 마지막 말을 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편지에서 자신을 이렇게 칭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 여기서 종은 노예를 말합니다. 노예에게는 자유가 없습니다. 노예에게는 권리가 없습니다. 노예에게는 소유가 없습니다. 노예는 매여 있는 존재입니다. 노예는 누군가에게 속해 있는 존재입니다. 바울은 자신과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는 주인과 노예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예수님한테 매여 있는 존재입니다. 나는 예수님에게 속해 있는 존재입니다. 나는 예수님 앞에서 자유도 권리도 소유도 없는 존재입니다. 나에게는 예수님이 전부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실존입니다. 빌립보서의 수신자인 빌립보 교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기간 중 마게도냐 지방에서 처음으로 세운 교회입니다. 오늘날로 치면 유럽 최초의 교회인 셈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을 통해 처음 복음을 접한 이후 지속적으로 바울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였습니다. 여러 차례에 걸쳐 물질적으로 바울의 선교 사역을 후원하는 등 바울에게 가장 큰 기쁨을 안겨준 교회였습니다. 바울이 여러 교회를 개척했지만 모든 교회가 빌립보 교회처럼 바울의 사역을 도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시작도 은혜롭게 출발했습니다. 바울이 선교 여행 중 아시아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바울의 아시아 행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한 번 더 아시아 지역으로 가려고 했지만 성령님은 또 막으셨습니다. 그리고는 그날 밤 꿈에 마게도냐 사람이 손을 흔들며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 알고 바울은 빌립보로 갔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빌립보에 갔는데 빌립보에는 그 흔한 유대인의 회당 하나도 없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의 회당은 선교센터 역할을 했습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이 회당을 구심점으로 해서 생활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회당이 없으니 바울 입장에서는 답답할 노릇입니다. 회당이 없다는 말은 유대인들이 거의 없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침 안식일이 되자 바울은 기도할 곳을 찾아 강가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여인들을 만났고 바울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한 여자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경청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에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했습니다. 루디아는 바울을 통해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와 온 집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자기 가정에 바울을 초대하여 그곳에서 지내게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시장에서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 고친 사건으로 감옥에 갇혔다가 간수의 가정을 전도했습니다. 이리하여 빌립보 교회는 루디아의 집에서 루디아와 그 가족, 간수와 그 가족이 개척 멤버로 첫 출발을 했습니다. 출발이 그 어떤 교회보다 은혜로웠습니다. 교회는 첫 출발이 좋아야 합니다. 교회는 개척 멤버가 좋아야 합니다. 그게 교회의 뿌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뿌리가 은혜로우면 은혜로운 꽃이 피고 은혜로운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렇게 은혜로운 빌립보 교회는 다른 교회와 달리 바울의 선교 사역을 위해 물질과 기도로 후원하는 성숙한 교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둘째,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연합되어 있는 자들입니다. 본문 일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의 성도라 함으로써 예수 안의 사람과 예수 밖의 사람으로 구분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이라야 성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교회를 출석한다고 할지라도 예수 안에 살지 않으면 성도와는 상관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안에서 산다는 것은 우리들의 행위와는 상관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착한 일을 하거나 교회를 다니며 여러 가지 봉사를 함으로써 예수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살아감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되어지는 일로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다녀도 바른 믿음을 가지고 다녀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온갖 봉사와 헌신을 하더라도 바른 믿음을 가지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사망을 이기시고 승리하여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역시 사망을 이기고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은혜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 축복은 노력으로 얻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얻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은혜로 주어지는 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로서 이 은혜를 입게 되면 사망이라는 저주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그것이 성도에게 사망의 권세가 떠나가 버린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인해서 누리게 되는 영광스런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예수 안에 있다는 말을 잘 해야 합니다. 이 예수 안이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든 일을 포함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모든 죄를 대신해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안에서 갚아야 할 죄값이 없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부활하기 위해서 우리가 뭔가 해야 할 것도 없습니다. 이것이 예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 이루셨기 때문에 성도는 다만 누리고 감사하면 되는 것이지 자신의 힘으로 누리고 싶은 것을 차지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예수 안과 예수 밖의 구분은 그리스도로 인해 이루어진 것을 누리고 감사하며 살아가느냐, 아니면 자신의 힘으로 뭔가 해결하고 얻기 위해서 애를 쓰느냐 하는 것으로 구분됩니다. 믿는 성도는 예수님과 연합된 자요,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이 곧 나의 죽음이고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입니다. 우리 성도는 예수님의 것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칭함받는 자들입니다. 성도는 예수님이 없거나 예수님과 분리된 상태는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내 인간의 행위로 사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의 행위로 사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과 관계없이 내 독립된 존재의 힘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뭔가를 할 수 있는 자가 아닙니다. 뭔가를 했다면 그 은혜가 감사해서 성령의 역사로 했을 뿐입니다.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은 다스리는 영역이 바꾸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가나안 땅은 지금까지 살아온 애굽 세상과는 다릅니다. 애굽 세상은 죄와 사망이 지배하는 저주의 땅입니다. 즉 인간의 수고와 노력에 의해 살아가는 곳입니다. 이 노력은 순전히 인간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죄된 노력일 뿐입니다. 아무리 땀 흘리고 수고하고 애를 써도 저주를 벗어날 수 없기에 애굽 세상은 생명도 없고 평안도 없고 있다면 죽음뿐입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은 애굽 세상과는 다릅니다. 가나안 땅은 전적으로 은혜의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약속의 땅입니다. 가나안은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곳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긍휼에 의해 주어지는 새로운 생명의 영역이요 은혜의 영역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갔지만 그들은 결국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가나안은 세상의 죄의 사고방식을 버리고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를 따라서 살아가는 곳입니다. 이런 변화된 새로운 방식을 버리고 다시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기로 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가나안에서 끌려나가는 처지가 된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역시 예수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면 이는 새로운 영역에 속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성도는 예수 안이라는 거룩한 생명의 영역에 속한 자로서 이전에 살던 사고방식은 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나를 위해 나의 욕망을 추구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살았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십자가의 피의 은혜로 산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은 죄와 사망의 권세, 마귀의 권세, 음부의 권세가 미치지 못하는 거룩한 생명의 영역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동안 우리를 다스리고 괴롭히던 죄와 사망과 어둠의 권세는 끝이 났습니다. 이것이 예수 안에서 성도만이 누리는 특권이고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구원받은 성도는 십자가의 은혜를 제대로 알고 더 깊이 있게 깨달아 죄와 사망과 어둠의 권세에 휘둘리지 않고 믿음으로 감사와 기쁨과 평강을 누리며 승리하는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세상의 조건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감사하는 자들입니다. 이 예수 안에 있는 은혜와 권세를 누리면서 세상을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사는 구원받은 백성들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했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사용한 은혜와 평강은 희랍인들과 히브리인들이 사용하는 인사말입니다. 은혜라는 말은 희랍인들이, 평강이라는 말은 히브리인들이 즐겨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둘을 함께 사용함으로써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모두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가장 큰 목적은 이들이 주 안에서 하나가 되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또한 이 두 가지 말은 각각 다른 맛을 가지고 있었지만 기독교 신앙 안에서 새롭게 해석됨으로써 보다 깊은 이해를 하게 됩니다. 은혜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값없이 주는 선물입니다. 나는 받을 자격이 없는데 거저 주시는 사랑과 축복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은 이 은혜가 무슨 뜻인지 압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비로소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 즉 은혜의 관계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은혜의 관계 안에서만 우리는 또한 진정한 평강을 맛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싸움이 없고 문제가 없기 때문에 맛보는 소극적인 평강이 아니라 핍박과 문제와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마음속에서 빼앗아갈 수 없는 그런 적극적인 평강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예수님을 통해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입었다는 확신이 있다면 내가 지금 어떤 어려움과 환난과 슬픔을 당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합력하여 결국 선을 이룰 것이니 내가 불안하고 초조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은혜의 관계 안에서 맛보는 평강입니다. 이것은 세상이 줄 수 없고 다른 어떤 것으로도 흉내낼 수 없는 그런 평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은 하늘의 놀라운 풍요로움을 누리는 상태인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말하는 평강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평강이 깨어진 관계에 있던 인간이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의 피로 다시 회복되는 평강인 것입니다. 인간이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떠난 죄성이 무너지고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바로 생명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자에게 평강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평강이 이루어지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일입니다.
그래서 은혜와 평강인 것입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세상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은혜는 필요하지 않다고 여깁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불쌍히 여김받아야 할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것은 기적입니다. 그러한 깨달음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을 나의 주와 구주로 영접하는 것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삼 절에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은 자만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와 구주로 영접하는 은혜를 입은 자는 고난 중에 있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을 축복할 수 있게 됩니다. 바울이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예수님을 통해 받은 은혜와 평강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감옥 바깥에 있는 자들을 향해 은혜와 평강을 기원합니다. 바울은 그 어렵고 힘든 감옥에서도 성도들을 위해 축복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 축복하였으며 자신을 비난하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도 축복 기도를 하였습니다. 편지를 쓸 때마다 편지를 받는 사람을 위해 축복 기도를 했습니다. 세상에서 잘 되려면 다른 사람들이 축복을 받도록 섬겨야 합니다. 내가 복 받으려면 다른 사람이 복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울의 삶이요 예수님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자꾸 나만 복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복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정치인들을 보면 대개 축복이 아니라 상대를 저주합니다. 언론도 상대를 향해 날마다 저주를 쏟아 붓는 일에 더 힘을 씁니다. 상대를 축복하는 소리를 듣기가 힘듭니다. 그러니 세상이 힘들어집니다. 상대를 적으로 생각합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 때 상대를 죽여야 자신이 사는 것처럼 상대를 저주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잘못하면 교회 생활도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상대의 잘못과 허물을 들추어내어서 내가 더 낫다는 세상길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는 한 지체, 한 가족입니다. 하나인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니 바울처럼 항상 은혜와 평강을 위해 기도하고 축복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